Right six.
On pole, but we've still got work to do.
아, 이번에는 바레인에서 할 거예요.
Try to cover the inside line off the start.
바레인에서 할 거고, 어, front 브레이크, 예, 됐고, 아이씨, 이거 아닌데. 일단,
Didn't catch that. Say again.
나 막지마, 씨발, 베텔 아까 너, 이거 건들면 안 되겠다.
Say again, you're breaking up.
잠깐, 세팅 안 하고, 뒤에 보타스야? 아, 그래? 그리고, 이렇게 하고, 단퍼스를 좀 낮추고, 아씨, 졸라 짜증나네. 브레이크 방법을 좀 바꿔야 되겠어, 내가. 그래야지, 씨, 조금 달리는데 좀 수월하지. 걸. 보타스면은, 어, 뭐, 팀메이트니까, 참, 뭐, 이거 게임이긴 하지만, 방어를 좀 해줄 거야, 어느 정도는. 뭐, 게임이 그것까지는 해줄래나?
보타스 저기 오는 거 보이네요. 사이드 미러로. 와, 이게 졸라 밀리는구나. 아, 이렇게 치면 이렇게 돼? 아, 진짜 개짜증나네. 어, 다 치우고 가. 아, 짜증나. 다시 해. 아, 지금 몇 번을 다시 하는지 몰라. 그냥 계속 가.
Okay, remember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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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난 안으로 들어가겠어. 자, 이렇게 놓고 가고, 다운포스를 높게 잡아야 되나? 아, 씨발, 이거 지금 한 세 번째 다시 하는 것 같은데. 아, 어, 다운포스 높게 잡으니까 된다. 뭐가 좀 되는 것 같은데? 아, 졸라 짜증났었는데, 씨.
That's a strong start. Well done.
됐어. 아, 이거 레벨 사십칠인데. 아, 나는 사십오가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아, 그냥 막 가는 거야, 씨. 그런 거 없어. 야, 보타스 어디 갔어? 이, 삼, 사, 오 위? 보타스 오 위. 이 초 정도 차이나네, 리카르도랑. 근데 게임에서는 휠 락도 안 걸리고, 실제로는 막 타이어 휠 락 걸리고 막 연기 나고 막 그러는데, 게임에서는 별로 안 그러네. 일 점 칠 초 줄였다고?
아, 이거 코너 이 가이드라인을 <coughs> braking zone을 잘 지켜야 되겠어. 진짜. 진짜 잘 지켜야 돼. 그래야 내가 살아남지. 안 그러면 어, 안 되겠어. 브레이크도 너무, 응? Late braking 하지 말고 부드럽게. 또 일 점 칠 초 줄였어. 이렇게 부드럽게 안정적으로 갑시다. 삼 점 오 초 차이. 좋아요. 아, 좋아. 좀 많이 벌려놨네.
That was the fastest lap of the race.
이 초를 줄였고, 다음에 차이는 삼 점 팔구 초, 거의 사 초, 거의 사 초.
Keep this up.
이제 pit lane만, pit lane 작전만 잘하면 됩니다. 근데 downforce가 어디까지 갈 수 있지? 십일이 끝이네. 그러면은 구 정도로만 놓고, 나도 속도는 좀 나야 되니까 조심스럽게, 아까 그 코너 좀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아, 레드불이 뒤에 있으면 좀 짜증나는데, 얘네들. 뭐가 시간이 좀 늘어난 것 같아. 사 점 이 초 차이. 나는 pit in을 언제 해야 되나? 여섯에서 열 lap 사이에?
A new strategy is available on the M F D.
아, 그러면은 십구 위로 들어갈 수 있다고? 지금 pit in을 하면.
Gap to teammate behind is five point five seconds.
아직은 pit lane으로 들어가려면 시-, 한 두 lap 정도는 더 달려야 되네요. 지금 들어가봐야 십구 위로 조인을 하니까 지금 말고.
어, 베르스타펜이 리카르도 추월했네요? 저, 옆에 쟤, 쟤는 뭐야? 자우버야? 자우버야? 자우버 retire 했나? 아, 베르스타펜 저 새끼 졸라 빠른 앤데. 근데 이 차도 빠르다. 어, 일 점 칠 초 내가 딴짓거리를 하고 있었나? 일 점 칠 초 이거 시간만 유지했으면 쟤랑 오 초 차이는 벌려놓는 건데, 아이씨. 내가 너무 늦게 다녔나 보다. 정신 차리고. 자, 이제 여기서 몇 초 차이 나는지 좀 보죠. 어, 이 점 삼 초 늦었어? 삼 초. 어, 따라오는데? 잘 따라온다. 아직 나는 타이어는 좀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 느낌은 아직까지 좋습니다. 섹터 fastest 끊고 영 점 삼 초 정도 줄였죠. 아, 베르스타펜은 lap record가 어떻게 되고 있나 모르겠네. 오우, 아주 완벽한 코너 공략. 앞으로도 계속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죠. 연속은 좀 안 쓰고 있어요. 영 점 삼오 초 줄였고, 근데 여기서 까먹은 것 같아. 자, 지금 이제 여섯 랩 들어가고 있는데
We're boxing this lap. Give us the best in lap you can.
이제 박스가 시작이 됐죠. 박스가 시작됐어요. 지금 이제 pit in 하는 애들 많을 거예요. 이번 랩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박스 안 하고.
어, 너무 크게 돌았어. 아이씨. 봐봐, 크게 돌아서 시간 지금 저렇게 됐잖아. 일 초나. 지금 이거 갖고는 언더컷의 효과가 없어요. 뭐 언더컷, 오버컷의 효과가 없는 것 같고, 사 초 넘었으니까 베르스타펜이랑. <clears throat> 잘 따라오네. 아, 좀 뭐가 내가 지금 안 좋은데 뭔가 지금 컨트롤을 못하고 있어요. 그봐 이 점 오 초나 이렇게 된 거 보면 타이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Pit in this lap, and remember the speed limit. We'll be penalised if we exceed it.
좀 다운포스를 좀 더 늘렸어요.
Keep that in mind as you approach.
지금 들어가진 않을 거고, 타이어가 그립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지금 베르스타펜 안 들어갔죠?
Our gap behind is two point nine seconds.
삼 초 차이. 타이어 이제 많이 밀려. 이제 들어갈 거예요. 이번에 하고, 이번에 소화하고 박스 들어갈 겁니다. 피트인 할 거예요. 아, 뭐 영 점 영구 초, 영 점 일 초 정도 앞당긴 것 같은데 큰 의미 없는 것 같고, 보타스가 지금 삼 위로 올라왔는데 지금 코너 공략 좋았죠? 조금 빠지긴 했는데, 네, 나름대로 뭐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달려야죠. 이제 박스 들어가서 어차피 이제 보타스도 안 들어갔으니까 나 들어가고 바로 보타스도 들어갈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제 타이어가 안 좋으니까 지금 기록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뭐 제가 계속 못하는 것도 있는데, 예, 계속 밀려요. 타이어 들어갑니다.
Valtteri is in the pits.
발테리 피트했죠? 보타스.
Go, exit now. We're racing on the exit.
오케이. 베르스타펜보다 빨랐는데 페라리가 들어오는 바람에 좀 기다려서 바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coughs>
Look after these tyres now. We want to finish the race on this compound.
이걸로 레이스 끝낸답니다. 지금 온도 안 올라서 지금 미끄러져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나왔는데, 어, 자동 속도 때문에 브레이크 밟으면서 나왔는데도 미끄러졌어요, 지금. 지금 이제 여섯 랩 남았는데 뭐 충분히 갈 것 같아요. 어차피 슈퍼 소프트로 여섯 랩, 일곱 랩을 소화를 했고 열네 랩의 절반 일곱 랩을 소화했으니 소프트로는 일곱 랩 충분히 소화할 거예요. 바로 뒤에 붙었죠? 베르스타펜. 화살표가 바로 생겼, 생긴 거 보면 바로 뒤에 붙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브레이크를 좀 과하게 밟더라도 일단은 코너 탈출이 중요하니까 브레이크를 좀 과하게 밟았어요. 사실 이게 레이싱 게임이 말하면서 하려면 집중이 잘 안 돼요. 어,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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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제 다, 다 잘 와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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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다 잘 오고 왜? 뭐 때문에? 아, 짜증나네, 씨발. 여섯 랩 남았는데 지금 십이. 지금 다 개박살났잖아요, 지금.
Okay, we've lost a position. That's us down a place.
아니, 거기서 왜 미끄러진 거야? 와. 안으로 좀 들어갔다고? 좀 미끄러워서? 또 누가, 누가 뒤에서 연락이 쫓아오는데? 그래서 내가 먼저 안으로 막았죠. 아, 저거 조금, 아, 밟았다고 저기 미끄러진 거야? 서킷 바로 밖에는 미끄럽다고? 와, 졸라 짜증나네. 아, 씨. 뭐 이래. 진짜 어처구니 없다. 와, 쟤네 저기 가잖아, 지금.
여기서 밟았다고 미끄러워진 거야. 와, 뒤에 있나? 누구? 어, 있네. 오콘. 여기서 아까 이 안으로 좀 들어, 여봐, 이렇게 됐다고. 아, 지금은 잘 가는데 아까는 왜 미끄러진 거야? 아, 은하철도 구구구냐. 아이씨, 영 점 구구구 차이. 일 초 차이네, 일 초 차이. 아, 졸라 어이없다. 와. 아, 미니맵 보다가 또 저기 잔디밭을 또 밟았네. 아이씨. 연락이 쫓아오네. 쫓아가도 내가 인으로 들어가니까. 와, 개짜증난다. 내가 십삼을 하든가 해야지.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그럼 벌써 그러면 네 번째나 다시 하는 거라서 지금 세 번째 다시 한 건데, 아, 이천십팔은 되게 까다롭다. 아, 십삼은 이러지 않았는데. 아, 물론 사실적이어야 되지만 나는 어느 정도 게임인데 저거 밟았다고 아까 거기서 스핀을 해. 아, 지금 이거 설정하느냐고 또 씨. 다음부터 좀만. <clears throat> 하틀리는 레이스 아웃 했고요. 저기서 멈췄네, 미니맵 보니까. 다음에
The distance to the leader is eighteen point four seconds.
조금 기름을 좀 쏴야 되겠어요. 두 대 추월. 아, 이거 뭐 이제 세 랩, 이거 포함해서 네 랩인데 이거 뭐 추월하겠어요, 몇 대나? 아, 진짜 아까 거기서 스핀이 너무
Gap to car in front is two point seven seconds.
아니, 여보 이럴 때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까 타이어 온도 안 올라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립이 안 되니까. 아, 그래서 내가 조심조심 다닌 건데.
점점 이 점 일삼 점점 줄어드네. 지금 기름이 이 점 일이까지. 지금 이렇게 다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쟤 누구야? 사인스야? 와, 씨. 서킷 다시 이, 이대로 복귀? 할라 그랬는데 얘네들이 또 쳤어. 아니 왜 여기서 스핀을 하지? 왜 이렇게 살살 밟았는데도 왜 스핀을 해?
We have five laps of fuel remaining.
짜증나게. 아, 진짜 어이없네. 꼴찌잖아.
Try to stay with him, he might make a mistake.
아니 조금 이렇게 한다고 씨발 막 스핀하고 그래.
We could still regain the position.
아, 졸라 짜증나. 아, 린에서 디알에스 써봐야 무슨 소용이야. 아, 씨발 진짜 졸라 짜증나네. 조금만 이러면은 그립을 잃어. 아, traction도 없어. 뭔 또 영 점 일팔오를 줄였대. 아, 아, full braking 해도, 아, full 악셀 쳐도 스핀을 안 하는데 자세 제어가 왜 안 돼? 어, 이거 봐. 씨발 미쳤나봐. 하, 제 디알에스 쓰면서 도망간다. 아니 뭐 살짝만 부딪혀도 뭐 스핀을 해. 짜증나게. 잘 봐, 여기서 이렇게 아까 이거야. 그리고 아, 하틀리 retire 했으니까 내가 제일 꼴찌지. Super soft. 아, 타이어 바꿔서 뭐하냐. 타이어나 갈아 끼러 가자. 아, <clears throat> 아, 진짜 어이없다.
Exit, exit now.
길막이나 할까? 막자나 할까? 씨.
지금 순위 어떻게 되나? 지금 순위가, 아, 순위를 볼 수가 없네. 아, 이거 리플레이다. 어, 이거 리플레이는 건들면 안 될 것 같고. 저봐, 나오면서 브레이크 쳤는데도 이런다니까. 온도가 없어서. 자, 그러면 이제 저쪽에는 final lap일 텐데, <coughs> 막자 누가, 내가 막자를 할 건데, 아, 섹터원에서 이십이 초나 걸렸죠? 음, 여기서 보고 있어야 되겠다. 누가 하고 있을까?
There's three laps of fuel remaining.
일 등. 일 등 누가 하고 있는가? 저 앞에 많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 빨강이면은 베텔인가? 베텔일 거야. 맞다. 라이코넨이구나. 뭐, 치고 가는 거임? 나 치고 가는 거야? 베텔 삼 위? 어, 여기서 또 스핀도 안 해. 와, 넘어갔는데 막. 오십팔 초나 늦었어. 저기 갔다가 꼬라박아 볼까? 베텔 저기 가는데. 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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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자갈밭으로. 야, 일 위, 일 등 들어갔다. 와, 여기 들어가면은 큰일나. 나도 폭죽. 꼴찌. 와, 일 등에서 꼴찌. 와, 진짜 어이없다.
Okay, pick up rubber and bring it home.
아니, 아까 거기서, 와, 스핀만 안 했어도 진짜, 씨, 페라리가 일, 삼 위 했네.
So, another excellent win from Ferrari.
아, 짜증나. 십팔, 이천십팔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And Anthony Davidson, give me your thoughts.
아,
How did they accomplish this result?
이공일삼으로 해야지.
I feel like consistency was probably the key today. There's being quick, and then there's being quick lap after lap after lap.
아, 키미가 일 위 했네.
If you can do that, you can capitalize on other people's errors without making many of your own. And that's an approach that can push you a long way up the field.
이 위는 누구야?
Welcome then to the podium, our top three drivers.
베르스타펜. 아, 다 꼴보기 싫어.
What a great effort from them today in a...
내가, 씨. 아휴, 씨발, 그만.
And now I'd like to ask you, Anthony Davidson, who was your driver of the day?
순위표, 씨. 키미, 베르스타펜, 베텔, 페레즈, 훌켄버그,
I'm gonna say Carlos Sainz. It was probably one of his best drives this season, and I was thoroughly impressed.
That's it for today's Grand Prix, and from Ant and I, it's goodbye, and see you again next time.
사인스, 마그누센, 보타스, 오콘, 리카르도. 와, 진짜 어이없다. 치, 얘네들은, 응? retire 했으니까 이거 내가 씨, 와. 아, 이공일팔, 에프원 이공일팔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공일삼으로 만나요. 안녕.
I just dance in the sweet memory.